자, 확률 변수와 확률 분포 수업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확률 변수라고 하는 거는 자, 어떤 시행에서 표본 공간의 각 원소의 하나의 실수를 대응시킨 함수를 확률 변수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확률 변수 x가 어떤 값 small x를 가진 확률을 기호로 어떻게 나타내냐, 이렇게 나타낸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책의 설명에 한 개의 동전을 두 번 던지는 시행에 대한 확률 변수와 확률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요거 설명을 한번 해볼게요. 자, 동전 한 개를 두 번 던져요. 자, 두 번 던지면 어떤 경우가 있냐 하면, 자, 앞면을 H라고 하고, 자, 뒷면을 얘가 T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럼 앞면, 앞면이 나오는 사건이 있을 거고, 앞면, 뒷면이 나오고, 뒷면, 앞면, 그 다음에 뒷면, 뒷면이 나오는 그 사건들이 있겠죠. 자, 그래서 요거를 이제 집합으로 해서 이렇게 나타내면 얘가 표본 공간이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죠. 확률하고 이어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기준을 잡으시면 되는데, 요 하나하나의 원소를 확률 변수로 대응을 시킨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요 확률 변수 x를 뭐라고 잡냐 하면, 자, 동전에서 앞면이 나오는 횟수, 자, 앞면이 나오는 횟수를 확률 변수 x로 잡습니다. 자, 그러면 이 x가 될 수 있는 값이 뭐가 있냐 하면, 앞면이 한 번도 안 나올 수 있잖아요. 한 번도 안 나오는 거. 그럼 얘가 0이 될 수 있고요. 확률 변수 large x가 1이 될 수도 있고, 확률 변수 x가 2가 될 수도 있죠. 그죠? 그래서 확률 변수 x가 어떤 값 x, small x를 가질 거예요. 그래서 x가 0이 될 확률 이렇게 표시하고, 앞면이 한 번 나오는 확률을 두 번째처럼 표시하고, 앞면이 두 번 나오는 확률 이렇게 표시를 합니다. 자, 첫 번째, 그 앞면이 한 번도 안 나오는 경우는 4분의 1이죠. 자, 그 다음에 앞면이 한 번 나오는 경우는 네 가지 중에서 두 가지니까 4분의 2가 돼서 2분의 1이 될 거고요. 앞면이 두 번 나오는 경우는 4분의 1이 돼서 확률이 이렇게 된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형태로 표현이 되는 거는 확률 변수 x에 대한 x가 0일 때에 대한 그 확률 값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요렇게 나타냈을 때 이 x에 대한 거, 이 x에 대한 값에 따라서 얘가 연속 확률 변수인지 이산 확률 변수인지가 나오는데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확률 변수에 대한 얘기가 나오고 두 번째로 이산 확률 변수라고 나와요. 이산 확률 변수 옆에. 자, 확률 변수 x가 가질 수 있는 값이 유한개나 무한히 많더라도 자연수같이 셀 수 있을 때 x를 이산 확률 변수라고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이산 확률 변수라고 하는 거는 x가 끊어져 있는 형태를 말해요. 유한개가 되거나 셀 수 있을 때 또는 끊어져 있을 때, 흩어져 있을 때 이산 확률 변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얘가 그 앞면이 나온 횟수가 0, 1, 2 이렇게 끊어져 있잖아요. 그래서 이 x에 대한 확률 변수는 이산 확률 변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에 반대되는 경우가 뭐가 있냐 하면 연속 확률 변수가 있거든요. 참고로 바로 다음 단원에 나오긴 하는데 이산 확률 변수에 대조되는 연속 확률 변수는 어떻게 될 거냐면 이렇게 쭉 이어져 있는 거예요. 예를 들면 연속 확률 변수는 1보다 크거나 같고 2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나오면 이 x를 셀 수가 없잖아요. 요런 거를 연속 확률 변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처럼 횟수 뭐 0회, 1회, 2회, 3회 뭐 이렇게 되어 있는 거, 아니면 자연수 이런 건 끊어져 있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연속 확률 변수라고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 참고도 잘 읽어보시고요. X가 가질 수 있는 값이 무한개인 경우도 있으나 유한개인 경우만 다룬다. 이렇게 나와 있죠. 한 개의 동전을 두 번 던지는 시행에서 앞면이 나오는 획수를 X라고 하면 X는 확률 변수고요. X가 가질 수 있는 값은 0, 1, 2이므로 X는 이산 확률 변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선 용어니까 용어가 뭐 이런 뜻이다. 이런 걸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두 번째로 확률 분포라고 나오는데요. 확률 변수 x가 가질 수 있는 값이 x1부터 xn이고 x가 이들 값을 가질 수 있는 확률이 각각 p1, p2부터 pn까지일 때 이들 사이의 대응 관계를 확률 변수 x의 확률 분포라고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x와 확률과의 관계가 확률 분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산확률 변수의 확률 분포를 표와 그래프로 다음과 같이 나타낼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자, 요 확률, 그 동전 던질 때 앞면이 나오는 확률 변수를 x라고 했을 때 요거를 이제 나타낼 수가 있을 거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정리해서 나타난 게 두 가지 해가 표하고 그래프인데요. 이산확률 변수를 정리한 표를 이산확률 분포표라고 하고요. 그냥 확률 분포표라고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요거 표로 나타내 볼게요. 자, x가 원래 이제 아무 값도 모르면 그 왼쪽에 있는 교재에 있는 것처럼 x1부터 xn까지 하고 거기에 대한 확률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자, x가 0일 때, 1일 때, 2일 때가 있겠죠. 자, 확률은 4분의 1, 2분의 1, 4분의 1 이렇게 표현을 하고 합계는 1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확률의 합은 항상 1이겠죠? 그렇죠? 그 다음에 그 확률 변수 x에 해당하는 확률 값을 밑에 써준 것이 이산확률 분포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요걸 그래프로 나타낼 수 있겠죠. X가 0일 때, 1일 때, 2일 때. 그래서 여기는 4분의 1, 2분의 1, 뭐 2분의 1 이렇게 나타낸 게 그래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걸 이렇게 점으로 표현할 수도 있겠죠. 0, 4분의 1 막대 그래프로 나타낼 수도 있고 2분의 1, 그 다음에 2분의 1 대 4분의 1이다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겠네요. 자, 그 다음에 확률 질량 함수라고 나와요. 확률 질량 함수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산확률 변수 x의 확률 분포를 나타내는 함수 px는 x1는 pi 이렇게 나타낸 거를 확률 변수 x의 확률 질량 함수라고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자, 요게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 처음엔 좀 어려울 수 있는데 한번 해볼게요.
동전 앞면을 던지는 횟수를 확률 변수 x로 잡을 거예요. 요거를 하나로 표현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구할 때 어떻게 했냐 하면, 얘는 앞면이 나올 확률 2분의 1, 앞면이 나올 확률이, 처음에 앞면이 0번이군요. 앞면이 안 나올 확률, 뒷면이 나올 확률이 2분의 1, 뒷면이 나올 확률이 2분의 1이고, 얘는 앞면이 나올 확률이 2분의 1, 뒷면이 나올 확률이 2분의 1에서 여기다 2 곱해서 이렇게 나왔고요. 얘는 앞면이 나올 확률이 2분의 1이고 또 앞면이 나올 확률이 2분의 1이니까 이렇게 곱해서 이렇게 나와있죠. 이렇게 계산했는데, 자, 얘를 함수로 나타내야 돼요. 한꺼번에 함수로 나타내려면 우리가 뭘 했냐면 독립시행 확률을 했잖아요. 독립시행 확률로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거는. 자, 요거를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면, 자, 앞면이 안 나왔죠. 앞면이 0번이잖아요. 그럼 두 번 시행해서 앞면이 0번 나와 있고 앞면이 나올 확률이 0번이고 뒷면이 나올 확률이 두 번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독립시행 확률로 생각하시면 앞면이 나올 사건이 하나 나온 거예요. 이 combination 1에 2분의 1의 1제곱에 2분의 1의 1제곱 이렇게 표현하면 될 거고, 자, 이 combination 2에 2분의 1의 제곱, 얘가 2분의 1의 0제곱 이렇게 되면 되겠죠. 그렇죠? 그럼 저렇게 나타낸 상태에서 요거를 가지고, 아, 그러네, 얘를 확률 질량 함수로 나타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확률을 x로 된 변수로 함수로 나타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얘를 그 위에 있는 그 동전 앞면이 나오는 횟수를 확률 변수 x로 잡은 확률 질량 함수는 이 combination x의 2분의 1의 x의 2분의 1의 2-x 이렇게 표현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확률 질량 함수 쓸 때 이 x의 범위도 써주셔야 됩니다. 지금 x가 0 나올 수 있는 게 0, 1, 2니까요. X가 0, 1, 2다. 이렇게 표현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까지 써주시면 될 것 같아요. 한꺼번에. 자, 확률 질량 함수. 그래서 이산확률 변수 x의 확률 분포를 나타내는 함수가 확률 질량 함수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산확률 변수를 표현한 함수의 이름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확률 질량함수의 성질 나오고 이산확률 변수 x의 확률 질량함수 px는 xi, 그러니까 pi일 때 확률의 기본 성질이 있잖아요. 그것에 다음이 성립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확률이 갖는 성질을 갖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확률은 0부터 1까지가 될 거고요. 모든 확률의 합은 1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xi부터 xj까지 확률을 이 구간 안에서 확률을 구하라고 하면 pi부터 pj까지의 확률을 다 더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각각 xi부터 xj 사이에 있는 애들 거기에 해당하는 확률 값들의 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산확률 변수 설명을 마치고 한번 필수 예제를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필수 1번부터 해볼게요. 자, 확률 변수 x의 확률 질량함수가 이렇게 표현이 됐어요. 이랬을 때 상수 k의 값을 구하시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얘는 x가 1부터 5까지만 정의가 되는 거예요. 그럼 px가 1일 때랑 px가 2일 때, 3일 때, 4일 때, 5일 때를 다 더하면 얘가 1이 되겠죠. 그죠? 확률의 그 왼쪽 교재에서 보시면 확률이 정의된 범위에서 모든 확률의 합은 1이다. 요거 되게 중요합니다. 요거 되게 중요해요. 문제에서 주어지지 않아도 요거 항상 생각하셔야 됩니다. 모든 확률의 합은 1이다. 요거 생각을 해주시고, 자, 그러면 x가 1일 때는, x가 1일 때 얘 k분의 1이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요 x랑 요 x랑 똑같으니까요. 그럼 얘는 k분의 2, x가 3일 때는 k분의 3, k분의 4, k분의 5가 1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분자가 k분의 15가 될 거고, 따라서 k는 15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확률의 성질, 모든 확률의 합은 1이다. 요걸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필수 2번 해볼게요. 자, 확률 변수 x의 확률 분포가 다음과 같을 때 x가 2a보다 크거나 같은 확률을 구하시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일단 문제 풀기 전에 항상 기억해야 될 게 확률의 합은 1이에요. 확률의 합은 1입니다. 얘네들의 합은 1입니다. 자, 확률의 합이 1이니까 a 플러스 3a 플러스 3a 플러스 a는 1이다, 이렇게 나오시면 될 것 같고요. 자, 8a가 1 나오니까 a는 8분의 1이다, 이렇게 나오시면 되겠죠. 자, 그럼 구하라고 하는 px가 2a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나오면 px가 4분의 1보다 크거나 같도록 하는 확률을 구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x값을 비교하시면 됩니다. 4분의 1이 어디쯤 있냐면 요거 사이에 있죠. 4분의 1이 0하고 1 사이에 있으니까 4분의 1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요네들을 다 더해줘라, 이렇게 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px가 1, 2일 때, 3일 때를 더해주시면 됩니다. 그쵸? 그러면 1일 때는 확률이 3a가 돼 있고요. a가 8분의 1이니까 8분의 3이고, x가 2일 때는 3a니까 8분의 3, 그 다음에 x가 3일 때는 a만 있으니까 8분의 1이겠죠? 그냥 8분의 7이 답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됐죠? 자, 필수 3번 해볼게요. 자, 흰 공이 4개고 검은 공이 3개 들어있는 주머니에서 임의로 3개를 동시에 꺼낸대요. 그랬을 때 나오는 흰 공의 개수를 확률 변수 x라고 했을 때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자, x의 확률 질량 함수를 구하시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자, 일단 상태를 좀 볼게요. 자, 주머니가 있고 흰 공 4개, 검공이 3개고요. 여기서 항상 3개를 꺼낼 거예요. 그 다음에 흰 공의 개수를 확률 변수 x라고 했으니까, 자, x가 0이면 어떻게 될 거냐면 흰 공이 0개, 검은 공이 3개다, 이렇게 되시면 되겠죠. 그렇죠? 그 다음에 x가 1이면 흰 공이 1개, 검은 공이 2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1, 2, 3까지 가겠죠? 그래서 각각의 케이스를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흰 공이 2개, 검은 공 1개.
흰 공이 3개, 검은 공이 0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하나만 1하고 2만 구할까요? Px가 0일 때 확률 한번 구해 볼게요. 자, 어떻게 될 거냐면 전체 경우의 수가 전체 경우의 수분의 사건의 경우의 수잖아요. 처음에는 x가 0인 거예요. 그러니까 흰 공이 안 나온 경우죠. 그럼 전체가 어떻게 될 거냐면 7 combination 3이다 이렇게 되시면 될 것 같고, 자, 모두 3개 다 검은 공이 되어야 되니까 얘는 3 combination 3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얘가 35분의 1이다 이렇게 나오시면 될 것 같고, 자, px가 2인 경우 해볼게요. 자리가 좀 좁을 것 같아서. 자, 7 combination 3분의 분자는 흰 공을 두 개 뽑을 거죠. 흰 공이 총 몇 개 있냐면 4개 있어요. 4개니까 4 combination 2고, 검은 공은 3개 중에서 하나 뽑으니까 3 combination 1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쵸? 그래서 얘는 6, 3, 18이니까요. 35분의 18이다 이렇게 나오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일단은 얘네들을 표현을 한 다음에 이게 바로 확률 질량함수를 표현할 수 있으면 하면 좋은데요. 안 되면 몇 개 다 해보시고 얘네들 어떻게 나타낼지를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여기 지금까지 구한 거에 의해서 전체는 분모는 항상 7 combination 3이겠죠. 7개 중에서 3개를 뽑으니까 전체 경우의 수는 7 combination 3이고, 흰 공이 4개 있고 흰 공이 나오는 개수를 확률 변수 x라고 잡았으니까 그럼 얘는 4 combination x라고 잡으시면 될 것 같고, 검은 공 몇 개 있냐면 3개를 뽑죠. 얘는 뒤에 오는 숫자는 요거하고 요거 더해서 요 숫자랑 요 숫자랑 더해서 3이 나와야 되겠죠? 그죠? 전체 3개 뽑으니까. 그래서 여기는 어떻게 될 거냐면 3-x다 이렇게 나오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확률 변수, 확률 질량함수를 이렇게 표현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주관식 형태로 쓰라고 하면 여기에다가 x의 값을 꼭 써주셔야 됩니다. X의 값을 안 쓰면 감점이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확률 질량함수는 이렇게 구해주시면 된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확률 분포를 표하고 그래프로 나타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럼 표로 나타내 주시면 돼요.
자, 밑에 확률을 어떻게 표현하냐면 px는 large x는 small x다. 이렇게 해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확률 변수 x가 나올 수 있는 값들은 지금 0, 1, 2, 3까지 되겠죠? 그 다음에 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혹시 표를 그리라는 학교가 있을지도 모르겠는데 합까지 꼭 써주시고 검산하는 겸 해서 한번 다 더해 보세요. 다 더했을 때 반드시 합이 1이 되어야 됩니다. 자, 확률 변수가 x가 1일 때는 35분의 12가 나오면 되고요. 계산하면 3일 때는 35분의 4가 나와서 합이 1이다 이렇게 표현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자, 요거를 이렇게 나타내는 게 확률분포 표고요. 그 다음에 얘를 그래프에 나타낸 게 확률분포 그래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거는 그래프는 간단하게 표현을 할게요. 자, 이렇게 표현해 주시면 됩니다. 확률값 찍어서 표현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프는 디테일하게 그린 건 생략할게요. 자, 행공이 두 개 이상 나올 확률을 구하시오 이렇게 나와 있으면요, x가 2보다 크거나 같을 때 확률을 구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2보다 크거나 같은 경우는 뭐가 있냐면 x가 2일 때랑 3일 때가 있겠죠. 그래서 구간을 다 구해서 더해주는 게 아니라 그 구간에 포함되는 확률 값들을 다 더해주시면 돼요. 35분의 18이랑 35분의 4가 나와서 두 개 더하면 35분의 20이다. 이렇게 표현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첫 번째 나오는 단원에서 확률 변수와 확률 분포가 나오는데요. 첫 번째는 새로운 용어들이 좀 나왔다. 확률 변수하고 확률 분포가 뭔지를 알아두시면 되고요. 이걸 막 쓰면서 외운다기보다는 아, 이렇구나. 그 다음에 이산확률 변수, 이런 걸 이산확률 변수라고 부르는구나.
이런 게 확률 분포 표구나 확률 분포 그래프구나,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메인 그 아이디어는 확률 질량함수의 성질에서 확률의 합이 1이 된다는 거, 그 다음에 그 좀 연습이 필요하겠지만 확률 어떤 사건이 주어지면 거기에서 얘네들을 확률 질량 함수를 구하는 거는 좀 연습이 필요할 것 같죠. 독립시행 확률을 많이 응용을 합니다. 그래서 그거를 적용해서 확률 질량 함수를 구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첫 번째 단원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